예, 오늘은 이렇게 단순보에 이렇게 보가 있으면은 여기 케이블 이 축강성을 받는, 축력을 받는 부재가 이렇게 붙어 매달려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축력을 받는 K라고 두겠습니다. 강성이 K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리는 여기는 15m, 이쪽은 5m. 그리고 여기 하중 50kN이 떨어질 때 P가 50이라는 거죠. 하중 50kN이 떨어질 때 이 부분의 침하량에 대해서, 이 부분의 침하량에 대해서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에서 주어졌던 게 요 높이는 6m고 탄성계수는 2 곱하기 10의 8승 킬로뉴턴 미터의 제곱. 요거 뭐 케이블이든 뭐든 요 부재의 면적은, 요 부재 말입니다. 부재 면적은 미터의 제곱이고, 요 빔의 단면 2차 모멘트는 5.9 곱하기 10의 9승 밀리미터 4승. 그래서 뭐 요 부분은 이제 계산기로 풀어보면 축강성이 되는 요 2 곱하기 A는 2 곱하기 10의 5승 킬로뉴턴이고, 횡강성이 되는 이 I는 1.18 곱하기 10의 6승의 킬로뉴턴 미터의 제곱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문제를 항상 풀 때 단위를 통일해서 풉니다. 킬로뉴턴 미터로 가거나 뉴턴 밀리미터로 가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항상 통일해서 문제를 풀어야지 답을 구했을 때도 이게 단위가 안 헷갈리고 문제 푸는 과정에서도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뭘 혼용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되도록이면은 그냥 통일해 주는 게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구조물의 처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중 P가 발생하면 이 구조물의 자유물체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하중 P가 발생하면 당연히 이쪽에는 여기가 길이가 3배니까 3P의 하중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이쪽에 축력이 발생되면 이쪽으로 내리는 축력이 발생될 테고, 그리고 여기서도 축력이 발생될 텐데 뭐 여기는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구간별 모멘트를 구할 때 얘랑 얘만 있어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 구간 먼저 여기를 기준으로 하니까 M1은 마이너스 px, 이쪽 구간 M2는 마이너스 3px, 그리고 이쪽 축력을 받는 구간 N은 마이너스 3P겠죠. 아, 얘는 이제 이쪽을 누르면 이쪽으로 올려주니까 인장을 받겠네요. 3P. 근데 뭐 이거 이 부호는 아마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처짐만 구하면 되니까. 그러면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이쪽 마이너스 P 곱하기 X 얘를 M1으로 저장하고 마이너스 3P 곱하기 X 얘를 M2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3P인데 이건 나중에 3P는 뭐 이런 식으로 N1으로 저장을 하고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나중에 그냥 식을 쓰셔도 됩니다. 에너지는 시그마 0부터 휨강성 플러스 축강성 뭐 이건데 이렇게 됩니다. 이 축강성도 이제 시그마 해서 모든 축강성을 더해야 에너지를 구할 수 있겠죠. 0부터 여기 15m M1의 제곱 나누기 휨강성 더하기 0부터 5까지 M2의 제곱에 2 곱하기 2i 더하기 축강성의 제곱 그리고 축력의 제곱 그 다음에 축강성을 나눠줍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좀 중요한 게 이 축강성을 이렇게 쓰면은 요 길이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 축강성은 이게 축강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L이 있어야겠죠. 제가 빼먹을 뻔했는데 여기 6을 곱해줍니다. 그리고 이 I는 1.18 10의 6승 그리고 and 기호 넣어주고 EA는 2 곱하기 10의 5승 해서 얘를 에너지로, 토탈 에너지로 저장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구하고 싶은 변위는 여긴데 다행히 하중 P가 있죠. P로 미분해서 P는 50kN이다. 그래서 넣어주면은 이렇게 곱하기 10의 3승에서 밀리미터 단위로 보자면 77mm의 처짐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즉 변위는 77.06mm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